비교하는 마음. 나는 나 자신을 그리고 다른 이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. 누구에게나 키, 몸무게와 같이 수치로 매겨지는 부분들이 있지만 겉모습은 한 사람의 존재에서 지극히 일부분일 뿐입니다. 진정한 힘은 수치를 매길 수 없는 부분에 있습니다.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열등감이 느껴질 뿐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가 어려워집니다. 그렇게 허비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지요. 누구나 개성을 지닌 대단한 존재입니다. 사람은 저마다 다 다르고 특별합니다. 우리 모두는 영원한 하나이면서도 저마다의 유일한 자아로 세상을 구성하고 있으며 나는 그 가운데 유일한 나의 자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. 물리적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변해갑니다. 나는 그 변화의 물결 속을 함께 흐르면서도 나만의 고요함을 잃지 않습니다. 나는 비할 바 없이 소중한 존재입니다. 나는 그냥 나일 뿐 비교와 경쟁은 무의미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